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율마를 어떻게 키우는지 대해서 어, 실제로 키워본 그 경험을 토대 삼아 말씀드리겠습니다. 율마는 잎이 이렇게 가늘잖아요. 그래서 물주머니가 없어요, 얘네는. 그래서 물을 좋아합니다. 왜냐면 어, 지금 이렇게 생긴 애들은 물주머니가 없고 대신에 뿌리도 뿌리도 지금 잎 모양처럼 이렇게 가늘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저장하는 공간은 없는데 엄청나게 이렇게 어, 순을 올리고 이렇게 하려면 물이 많이 필요하죠. 그래서 얘는 건조한 걸 싫어합니다. 건조한 걸 싫어하고 어, 그리고 생각보다 그 밝은 쪽을 좋아해요. 환기가 잘 되는 곳. 그러니까 어, 그 거실이나 이런 데서는 키우시면 안 되고요. 베란다에서도 통풍이 잘 되는 곳, 이런 곳에 두시면 이렇게 잎도 풍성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해를 좀 보, 보는 곳에서 키우시면 이렇게 탄탄하게 자랍니다. 제가 지금 이거 삼천 원짜리를 사가지고요. 어, 삼천 원짜리를 사서 이게 한 사 년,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예, 제 손과 비교하면 엄청 크죠? 목대가. 목대가 크고 위로 자라 올라올 때마다 제가 이렇게 손으로, 가위로 자르지 마시고 손으로 이렇게 자르잖아요. 그러면 요 한 마디 자를 때에 두 가지가 생겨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풍성한 거예요. 동글동글하게 풍성하게 자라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건 눈꽃율마인데요. 이 눈꽃율마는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하얀, 하얗게 이렇게 어, 눈처럼 생겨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걸 눈꽃율마라고 하는데요. 얘는 제가 이쪽을 한번 잘라 봤어요. 여기. 네. 그래서 한쪽이 좀 모양이 안 예쁘죠. 어, 자르면 어떤 현상이 생기나 해서 잘라 봤는데, 어, 얘는 지금 요 옆에 있는 율마처럼 다듬으면 조금 더 있다가 조금 더 키워서 제가 지금 끝을 한번 잘라서 동그랗게 다듬어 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자른 거 보면요, 이쪽에서는 어, 이게 지금 안 나와요. 그냥 그대로 텅 빈 채로 자라죠. 음, 그래서 얘는 지금 제가 사온 지가 얘도 한 사 년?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좀 비싸죠. 얘는 눈꽃율마는 이거 제가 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. 밑에 화분은 이만 오천 원.
그런데 생각보다 음, 잘 자라긴 하는데요. 제 마음대로 수형을 잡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생긴 게. 그래서 조금 더 자라가지고 아, 삽목도 한번 해보고요. 그러려고 아직은 그냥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. 옆에 얘 삼천 원짜리 얘가 오히려 더 목대가 크고요. 어, 얘는 제가 지금 밑을 다 잘라가지고 외목대로 예쁘게 키우려고 하는데 제 맘대로 예쁘게 자라주질 않고 저 위에 보시다시피 저쪽에 한쪽으로 내야 되거든요. 잎을. 근데 안 내고 햇빛 있는 쪽으로만 지금 내고 있죠. 그래서 물을 주고 한번 방향을 돌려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율마는 어, 키우기는 굉장히 쉬운데요. 얘가 습한 것도 싫어하고요. 그 다음에 건조한 거를 못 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아주 좋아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집에서 키우시면 이게 향이 정말 좋아요. 향이. 이거를 뜯어서 맡으면 그 솔잎향, 솔잎향보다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만지면 아, 산소를 다 공급받는 느낌. 그리고 물을 줄 때는요, 아주 흠뻑 주는데 지금 눈꽃율마 같은 경우에는 물을 줄 때 위에서 줘도 됩니다. 근데 지금 얘 숱이 너무 많은 얘는 위에서 주면 통풍이 지금 장마 때라 예, 얘는 물을 위에서 저는 막 줍니다. 왜냐, 저렇게 얼기설기 되어 있기 때문에요. 통풍을 잘 시키잖아요. 근데 옆에 얘는 위에서 물을 주게 되면 통풍이 잘 안 돼서 썩습니다, 한쪽이. 만약에 위에서 물을 주셨으면 선풍기 바람으로 물을 좀 말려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손이 많이 가니까 그냥 밑으로 이렇게 물을 흠뻑 주고요. 쟤는 위에서부터 물을 다 줍니다, 저는. 눈꽃이 좀 더 많이 생기려면은 쟤도 해가 있는 곳에 두셔야 어, 하얗게 눈꽃이 생깁니다. 너무 해를 많이 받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건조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냥 베란다 창가, 발코니 이런 데서 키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아주 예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겨울에, 한겨울에도 베란다에서 잘 자라는데요. 얘는 중요한 거는 습한 걸 싫어하고요. 바람이 없는 곳을 싫어합니다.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어, 율마는 키우는 거 어, 권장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